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에 전해드리는 예보가 알고 싶다 추선희입니다. 내일은 대부분 지역은 구름이 없는 날씨를 보이겠고 동해안은 흐리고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 자세한 날씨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성 영상을 보시면 하늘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서 지금 우리나라가 선명하게 잘 보이는데요. 이제 우리나라 주변으로 고기압이 위치하기 때문입니다. 여기 남동쪽으로는 이제 태풍이 지나가고 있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여기 보시면 상층의 강풍대, 즉 제트류라고 하는 강한 흐름을 따라서 구름대가 이제 이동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내일은 이 구름대 일부가 떨어져 나와서 우리나라로 유입이 되기 때문에 가끔 구름 많음이 예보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구름은 상층에 떠 있는 것이고 폭넓게 위치하긴 하지만 상층에 위치하기 때문에 햇볕이 뭐 못 들어오거나 우중충한 그런 날씨는 아닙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내일 오후 하층에서의 바람 흐름장인데요. 이쪽으로 크게 고기압성 흐름이 놓여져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위성에서 보여드린 태풍이 좀 더 북동진에서 올라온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여기서 고기압의 시계 방향 흐름을 따라서 부는 동풍, 그리고 저기압의 반시계 방향 흐름을 따라서 부는 동풍이 합쳐져서 북동풍이 우리나라 쪽으로 내일 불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특히 모습, 북동풍의 모습을 보시면 남부지방 중심으로 불어들지만 특히 여기 이쪽으로 지금 제가 그림 가려버렸는데 이쪽으로 강하게 들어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 제주도는 내일 이 강한 북동풍과 한라산이 부딪히면서 비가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되면 제주 동부 지역이나 산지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죠. 반면에 동해안은 아직 바람이 그렇게 강하진 않, 않습니다. 그래서 내일 구름대가 만들어지면서 흐린 날씨를 보이겠지만 비보다는 빗방울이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런데 내일 모레로 가시면 이쪽으로 이제 고기압성 흐름이 잡히는, 잡히기 시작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고기압성 흐름을 따라서 강하게 동풍이 불어들 텐데요. 이 동풍이 강하게 불어들면 동해안 지역에도 비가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는 동해안에도 낮 동안 가끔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내일 날씨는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 정영주님께서 기압골에 대한 질문 두 가지와 위성 영상에 대한 질문 한 가지를 주셨습니다. 오늘은 먼저 기압골에 대해서 질문, 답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고요. 위성 영상은 내일 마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상층과 하층에서 기압골의 형태가 다르게 표현되는 것 같은데 무엇을 기압골이라고 부르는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기압골은 쉽게 말해서 기압이 낮은 곳인데요. 대기의 고도를 보여주는 일기도를 지형고도를 보여주는 등고선과 비교했을 때 마치 산의 골짜기처럼 기압, 기압이 낮은 곳이 산의 골짜기처럼 보인다고 해서 기압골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또 상층, 상층과 하층의 기압골이 다르게 표현된다고 질문을 주셨을 때 왜 다르게 보이셨을까를 생각해 봤는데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상층과 하층에서의 기압골의 위치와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같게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상층과 일, 하층 일기도의 분석 방법의 차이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상, 하층 같은 경우에는 마찰의 영향도 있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을 하면서 일기도에서 굉장히 복잡하게 나타나고 또 상층에 비해서 하층의 기압골이 조금 더 뾰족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상층은 대개 흐름이 빠르고 조금 더 스무스하게 분석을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기압골이 하층에 비해서 조금 더 부드럽게 표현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일기도에서 기압골을 쉽게 찾는 방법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일기도에서 기압골을 찾을 때는 주로 바람의 방향이 갑자기 변하는 곳을 찾습니다. 남서풍에서 북서풍으로 바뀌거나 서풍에서 북서풍으로 바뀌는 곳을 찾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이 뒤쪽에 있는 공기, 즉 대기는 서에서 동으로 흐르기 때문에 서쪽에 있는 공기가 뒤쪽의 공기가 되겠죠. 이 뒤쪽의 공기가 온도가 더 낮은 곳이, 낮은 것이 중요합니다. 차가운 공기는 따뜻한 공기보다 밀도가 더 높은데요. 때문에 뒤쪽의 공기, 차가운 공기가 따뜻한 공기를 만나게 되면 이 차가운 공기가, 밀도가 높은 공기가 가라앉으면서 반대로 따뜻한 공기는 상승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응결이 일어나면서 구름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다른 조건들이 더 합쳐지면 비가 내리기도 합니다. 네, 여기까지 충분한 답변이 됐길 바라고요. 위성 영상에 대한 질문은 내일 영상에서 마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보가 알고 싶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